혜미 이모가 집에 없으면 어떡하지?
안 돼!
안 되지.
다행히 혜미 이모 집에 있대. 와우!
안녕하세요, 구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 형부랑 허니랑 언니들이랑 같이 오늘 서울에 놀러 오기로 했거든요. 일월 말에 다비치 콘서트도 갔다 왔는데 투애니원이 이번에 또 앵콜 콘서트를 한다고 해서 티켓팅을 또 성공을 했거든요. 이번 주 일요일에 투애니원 콘서트가 있는 날이라서 콘서트 팬끼리 한번 또 모였는데요. 금요일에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주말을 놀다가 일요일에 콘서트를 보러 갈 겁니다. 원래는 언니들만 오기로 했거든요. 이번에 허니는 대구에 있고 언니 둘이 기차를 타고 오기로 했는데 언니가 허니한테 물어봤대요. 혜미 이모 집에 갈래? 친구 집에 갈래? 이렇게 물어봤는데 혜미 집에 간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가고 싶다고 하니까 같이 오기로 했는데 아빠 차 타고 혜미 집에 온다고 하더라고요. 대구에서 밤에 출발해서 서울에 오려면은 한 네 시간? 오랜만에 또 서울 올라오니까 간식도 좀 사놓고 지금은 두 시 정도 됐는데 밥을 안 먹어서 밥 먹고 카페 가서 편집하다가 고디바 빵 사고 저녁쯤에 들어올 것 같아요. 갑니다.
좋아 좋아. 아빠 내일 차 타고 온대.
알겠지? 콘서트가 몇 시야?
다섯 시래.
토요일이야? 아, 일요일? 대구 오면 한 시네.
잠옷도 챙겼어.
잘했어. 우리 잠옷 챙기지 겉 입고 오자.
잠옷 이거
빨리 얼마 올라가서 놀고 있어, 알았지? 내일 만나요.
뭐? 바이바이. 아니 되죠?
바이바이.
바이바이. 우리가 혜미 이모 집에 갔는데 혜미 이모가 집에 없으면 어떡하지?
안 돼!
안 되지. 우리 깜짝 놀래켜 주는 거야. 알았지?
메뉴를 서, 카드를 투입구에 끝까지 넣어주세요.
아니, 괜찮아.
실내자를 지킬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하.
가방이 가방이 없다.
그러면 이번에는 나무를 찾아봐봐.
나무? 나무? 나무.
너 여기 탁탁
아니야, 이건 돌이야.
너무 높아.
조용히 웃어야 돼. 여기는 웃을 때도 조용히 웃어.
오, 좋은데? 어디?
여기.
여기는 기차 못 들어가.
자?
그러게, 혜미 이모가 집에 있을까? 그게 의문이다 지금. 혜미 이모 있을 것 같나요? 어?
네.
진짜?
네.
다행히 혜미 이모 집에 있대.
와우!
<laughs> 나갔다가 이제 왔대.
어디 나갔다가 들어왔대?
혜미 이모 밖에 나가서 밥 먹고 카페 갔다 왔대. 혜미 이모한테 전화해야 되는데?
허니가 해볼래?
뭐요?
혜미 이모, 우리 이제 출발할게.
출발할게.
어, 엘리베이터 도착하면은 혜미 이모한테 전화해. 혜미 이모, 우리 이제 출발할게. 이따가 만나 해. 알았지?
왜요? 이따가 만나.
응.
할머니 이제 출발할게.
허니 이제 출발하나요?
네. 좀 이따 봐.
네, 좀 이따 만나요.
할머니 지금 여기에요?
불러봐.
할머니. 할머니.
혜미 이모, 우리 빨리 왔지?
나 빨리 왔다.
도착을 해준다.
배고프긴 한가 봐.
우와.
갈비탕.
이거 아니에요?
진짜? 좀? 이모 한번 먹어볼게. 아니, 방금 김치 먹은 거야. 맛있지? 먹어봐봐 또. 안 매운 맛이지?
근데 바삭바삭하게 맛있지. 허니 벌써 다섯 개 넘게 먹었어.
이거 매워.
어, 나 이거 봐. 폭탄 계란찜. 여기 안에 넣어도 돼. 여기, 여기. 나 옷이 왜 이래?
빨리 고기 집어줘.
짠! 이거 이 인분이야? 자, 언니가 여기 놔둘게. 자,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조금 씹어.
혼자 다 먹어.
삼촌!
비주얼이 약간 안 맛있어 보이는데.
이제 크레피 먹으러 가자. 어때?
가볼까?
크레피! 크레피?
다리 봐. 아, 나 신나? 어, 나온다.
허니까지가 안 나오는데?
너희 돼?
<laughs> 아? 그러면 허니 거 나오면 혜미 좀 줘야 된다. 알았지?
안 나눠주려고 주는 건가? 어, 허니, 허니 거 왔다.
허니 왔다! 우와, 허니는 바나나도 있잖아.
짠, 짠 하고.
오. 짠. 차갑지?
엄마 한 번만 꼭 찍어 먹어봐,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엄마가 사줬잖아.
안 돼, 이거 지금.
하나 이거 봐. 이모는 쿠키도 있다. 먹어봐봐. 어?
안
안 돼, 안 돼, 주지 마요. 엄마한테도 안 나눠주고.
나눠 먹자.
진짜요? 그러면 혜미 이모 한 입 먹어봐요.
여기요.
네. 엄마 먹어도 돼?
음, 종이 먹, 종이 먹고 맛있다.
한이도 먹어봐, 빨리. 안 깨물어봐. 나눠 먹고 하자.
<laughs> 왜 안 줄어?
엄마. 아니, 여기가 눅눅해져. <laughs>
언니야 깨물어 먹는 순간 오늘 엄마 아니다. <laughs>
이거 과자라서 허니가 깨물어 먹으면서 없애야 돼.
응, 그래야 바삭바삭 맛있.
계속 빨아 먹으면 여기 눅눅해져가지고 다 흐물흐물해진다?
이제 이천 남았네. 하나 더.
왜 바이바이했어요?
바이바이 했어.
왜 바이바이예요?
저거 돌릴 동안 다른 데 갔다 와야지.
또 이거 하자.
이제 가야 돼. 밑에 약국 가보잖아.
내려가면 바로 앞에 있으세요. 뷔페 맛있게 먹었잖아. 기억나?
응.
비니 호박죽도 맛있게 먹고 밥도 맛있게 먹었잖아. 그리고 또 왔어 오늘. 아빠는 안 와봐서. 아빠한테 알려주려고.
응.
음, 맛있겠다.
우리, 우리 푸는 거 알려주자.
어. 아빠한테 푸는 거 알려줄까?
응.
내려보세요.
내리자.
네, 도착했습니다.
언니 뭐 먹을래요?
이거 이거 열어.
이거 열어, 엄마 열어줄게.
이거 열어줄까요?
짜자잔.
헤이, 밥 퍼줄게, 나.
요거 갈비찜도 하나 해주세요.
엄마 아빠가 어디 갔어요?
옳지. 오늘 호박죽 아니고 양송이 스프더라?
이거는 먹을 수 있지 않아?
그거 이따가 한번 봐보자.
조금씩 하니까 컸다. 자, 언니 앉아서 먹어보자.
근데 연어 진짜 맛있겠다. 오늘은 진짜 괜찮다. 허니가 먹기도. 아빠도 맛있게 먹어요.
네, 엄마랑 허니도 맛있게 먹어요.
네.
마.
코그래?
허니 불편해? 뭐가 불편해? 불편하면 말해.
이건 못 빼나?
허니 이거 의자 불편해? 감사합니다. 이렇게 먹으면 되겠지?
나 차가운 거예요?
어.
이쁘게 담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어디? 응, 됐다. 가자.
나 어제 이모가 엄청난 소식을 들었거든.
뭐? 허니 뭐 했어?
또?
왜 케이크 가져왔냐?
아니, 아빠가 사장님 됐다더라. 애들이 축하 파티 해야 된다고 언제 하냐 그래서.
음.
현아, 여기 불 있거든.
잠깐 같이 하자.
<laughs> 여기 아빠 축하해 해줘.
응. 고마워.
축하해.
나는 보면서 응?
웃긴다.
기동이 시작부터 이것들을?
그거 봤어?
어, 저 앞에서 가만 서 있길래.
그러면 그거 갖다 줄까? 게살 같은 거? 아까 보긴 봤는데 갖다 줄까? 응. 난 먹을 거니까. 저거? 하나, 여기 새우도 있다. 여기 국물 안에 새우가 있었어. 조금 다르다, 뭔가 평일이랑 그런 거 같지 않아?
응.
고기 양도 달라. 살치살? 그래?
이거?
응, 진짜?
이거 어떻게 써야 돼요?
일단 일 차 세안으로 이렇게 클렌징 한번 묻히시고 여기에다가 조금 더 덜어서 추가적으로 더 하시면 돼요.
그냥 거품이 그냥
네, 얘가 미세모 물 묻혀서. 네.
아빠 뜨거운데 잘 먹는다. 어, 형이 조금씩 먹어.
조금씩.